그러면 이거 하나 얘기해보죠. 뜨거운 감자, 개포 vs 잠실. 어디가 나을까요? 저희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<laughs> 악플 달지 말아주세요. 네, 오늘은 저희가 잠실래미안 아이파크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곧 분양 예정이잖아요.
네.
설명을 좀 해주세요.
지금 오늘 촬영일이 시월 십이일이에요. 네. 입주자 모집 공고가 십일일 어제 나왔고, 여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상급지잖아요. 잠실 나름 상급지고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. 음. 여기도 마찬가지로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이기 때문에 차익이 굉장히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.
예상 차익은 얼마나 되나요?
어, 이제 최소한 십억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팔사 기준으로.
제가 이제 개요도를 보니까 총 이천육백칠십팔 세대고요. 오백팔십구 세대가 일반 분양을 합니다. 그리고 분양가 평당 가격이 오천사백만 원인데 사실 잠실에서 몽촌토성역 앞이긴 하지만 잠실역에서 좀 더 들어와야 돼요. 동쪽으로. 이게 좀 약점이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있지만 어, 올림픽공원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이게 또 강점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렇다고 너무 올파포처럼 이렇게 더 가서 좀 강동구 쪽에 있는 것도 아니고 잠실 송파구 쪽에 있고 잠실역하고 뭐 사실 맘만 먹으면 걸어서도 갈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어서 어, 되게 강점이 많은 아파트다. 그리고 보니까 주차 대수가 사천팔백칠십오 세대니까 세대당 주차 대수가 일 점 칠 대 이렇게 되는 것 같고요. 강폭 주차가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. 근데 저희가 오늘 사실 이거 컨텐츠 찍기 전에 저희가 올파포로 갔다 왔잖아요. 근데 올파포는 세대당 주차 대수가 일 점 사팔 대밖에 안 돼요. 그래서 네. 요즘에 지어진 신축치고는 주차 대수가 좀 아쉽다라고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어, 여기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같은 경우는 올파포보다 오히려 주차 대수가 훨씬 더 많은 세대당 보면 그렇게 볼 수 있고요. 천정고는 이 점 사에서 이 점 오 미터라고 하는데 올파포도 이 점 사 미터였거든요. 근데 그거는 이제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이게 아까 전에 양도 차익이 한 십, 십억 정도 난다라고 보셨는데 그 근거는 뭔가요?
파크리오가 바로 뒤편에 위치를 하고 있잖아요. 아, 파크리오가 공팔 년식이고 거기에 가격이 대략 한 이십오억 정도라고 했을 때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같은 경우에는 적어도 삼십억 이상 가지 않겠느냐, 네네, 하는 기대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신축이니까. 네네. 그래서 주변 시세를 보면 파크리오가 팔십사 타입이 이십오억, 뭐 엘리트가 이십칠억. 최근에는 서울 아파트 가격 매매지수가 좀 빠지면서 최근에는 이십칠억 고점 찍고 조금 이제 내려온 느낌이 좀 있긴 있어요. 근데 어쨌든 지금 기준으로 봤을 때 이십육, 칠억 정도로 보면 되고, 그리고 리센츠 이십칠억, 뭐 트리즘 이십육억 이런 식으로 시세가 형성이 돼 있는데 여기서 마이너스 일억을 때린다라고 해도 그래도 여기는 완전 신축이고, 완전 신축이면 엘리트보다는 입지는 조금 떨어지지만 그래도 엘리트보다는 시설이 압도적으로 좋을 거기 때문에 또 이천육백 세대면 굉장히 큰 단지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이 강점으로 굉장히 부각이 될 것 같고, 근데 제가 어, 지도를 찾아보니까 어, 저희가 아까 사실 차 타고도 오면서 봤잖아요.
네.
한강 접근성은 엘리트보다는 좀 많이 떨어지는 것 같고요. 한강 접근성은 파크리오를 찔러서 가야 되기 때문에 대신에 올림픽공원이 바로 앞에 있다. 이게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올림픽공원이 엄청 크게 있는데 오늘 우리 올파포 갔을 때 올파포 동중에서 가장 올림픽공원하고 가까운 데도 한국체대를 찔러서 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사실은 어, 집 앞에 마당처럼 쓰기는 좀 어려워요.
네.
그래서 좀 이제 멀어요, 생각보다. 근데 여기는 진짜 바로 앞이거든요. 그래서 올림픽공원이 굉장히 가까이 있는 게 큰 장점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런 특장점이 있지만 반대로 단점으로 꼽는 것들이 있어요. 음. 실제로 파크리오도 계속해서 단점으로 꼽히는 것 중에 하나가 중학교 학군이거든요. 단지 안에 중학교가 없다 보니까 여기가 잠실 사동인데 잠실 사동에 중학교가 없어요.
네네.
그래서 중학교를 좀 멀리 다녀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.
초등학교는 있는, 잠실 초등학교가 있는데.
네네. 초등학교는 있는데 이제 중학교는 어디로 배정될지는 이제 명확하진 않은데 음. 이제 주변에 중학교들로 배정이 된다고 했을 때 가장 좀 선호를 하지 않는 중학교가 이쪽에 있어요. 어디냐면은 여기 밑에 방이중학교라고, 방이중학교가 아무래도 방이동의 먹자 골목과 그리고 숙박촌, 그러니까 모텔촌이죠.
네.
거기랑 네, 거기 한가운데 있기 때문에 거기로 좀 학교를 보내는 걸 굉장히 좀 꺼려 하시기도 합니다.
굉장히 번잡하죠, 여기. 네, 그러니까
방이동 먹자골목이 음. 되게 잘 돼 있어요. 술 상권이긴 한데 그래서 좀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는 상권이에요, 사실은. 그래서 이 상권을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또 잠실역 쪽으로 갈 수도 있고.
음, 음, 방이동이 먹는 데 많거든요. 그리고 막 이제 고급 음식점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 대중적인 되게 그냥 밥을 국밥 같은 거 먹고 아니면 고기 구워 먹고 이런 데가 되게 많아요. 근데 아이들을 키우는 젊은 부부 입장에서는 이 상권이 달갑진 않다라고 얘기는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이 다 시그니엘로 가고 시그니엘 근처에 있는 뭐 롯데백화점 이런 데를 많이 이용하신다고 하더라고요. 방이동 먹자골목의 상권으로 보면 되게 좋은 상권이거든요. 공실이 없고 임대료가 따박따박 잘 들어오는 좋은 상권인데 거주지로 보면 좀 그렇게 좋지 않은 상권이긴 하죠. 왜냐하면 거주지로 보면 아이들이 이제 막 다녀야 되는데 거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모텔도 되게 많고 그리고 술 취해서 막 밤에 <laughs> 걸어다니는 분들도 되게 많고 그래서 아이 키우기에는 그렇게 좋은 상권은 아니다. 그렇다고 고급 상권도 아니고 정말 먹자골목이기 때문에
그래서 파크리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엘리트보다 쌀 수밖에 없고, 반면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잠실동 쪽으로 묶여있고 파크리오 안 묶여있기 때문에 그 갭이 그렇게 크진 않은 상황인데, 이게 또 없었다고 하면은 파크리오가 조금 더 외면받을 여지가 있지 않았나라고 또 생각을 합니다.
사실 토호제의 그 파크리오가 좀 많은 혜택을 받았다라고 막 다들 얘기를 해요. 토호제 때문에 엘리트는 묶여있고 그리고 파크리오는 안 묶여있으니까 어차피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으니 여기 있는 수요가 일로 좀 분산이 좀 됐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저도 동의합니다. 어느 정도는 시세에 좀 영향을 줬을 것 같고. 그러면 잠실래미안 아이파크는 묶여있나요?
아니요, 여기는 안 묶여 있습니다.
아, 여기는 안 묶여있군요.
여기는 신천동입니다.
아, 신천동, 잠실동이 아니군요.
네. 네.
네네네. 석촌호수도 가깝고 올림픽공원도 바로 앞이고 뭐 중학교 학군이야 그렇다 쳐도 뭐 초등학교도 그 잠실초등학교 앞에 있고 그래도 잠실 상권을 이용할 만큼 가깝긴 하거든요. 뭐 롯데월드 타워도 뭐 사실 걸어서 갈 수 있어요. 걸어서 가면 한 십오 분? 십오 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뭐 동에 따라 약간 다르겠지만 천천히 걸으면 이십 분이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렇게 보면 잠실 롯데백화점이나 롯데 어, 시그니엘 같은 데나 이런 데를 이용할 수가 있고 호텔이 또 앞에 있잖아요. 또 오른쪽으로 가면 또 아산병원이 또 있고 병원 접근성도 나쁘지 않고.
잠실만의 좀 특이한 문화가 뭐냐면은 일 년권을 끊어가지고 롯데월드 일 년권을 끊어서 네.
아, 일 년 집 앞이니까 그게 되겠네.
그래서 애들끼리 이제 뭐 시험 끝났다 하면 다 같이 뭐 우르르 그 이용권 있는 애들끼리 모여서 뭐 놀러 가기도 하고 좀 그런 특이한 문화가 있습니다.
어, 잠실에 롯데월드가 있으니까 그건 되게 독특하네요.
네.
어, 저는 어떤 동네에서도 아이들이 일 년권을 끊어 다니는 경우 좀 본 적이 없거든요. 아직 제 아이가 롯데월드 다닐 나이는 아니지만 다닐 나이가 돼도 어, 이거 차 엄청 막히잖아요. 거기 롯데월드 일요일날 막 토요일날 가면 어마어마하게 막히거든요.
맞아요.
빠져나올 때도 어, 진짜 헬이에요, 헬. 진짜 엄청 복잡한데 그래서 갈 엄두를 못 내는데 이 앞에 사시는 분들은 걸어가면 되잖아요.
네.
근데 그게 되게 장점이겠네.
네.
아, 그렇군요.
조금 걸어가긴 멀긴 한데 뭐 그래도 못 걸어?
음, <laughs> 좀 멀긴 해.
네. 못 다니는 거리는 아닙니다.
멀긴 해요.
뭐 버스 타고 갈 수도 있고. 그리고 석촌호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사는 주민분들이 많이 이용 안 하는 것 같아요. 석촌호수는 잠실 놀러 오신 분들이 너무 많고 그렇기 때문에 뭐 벚꽃 폈을 때나 뭐 한 번씩 가보지, 시그니엘 사시는 분들 아니면은 잘 안 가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시그니엘 사는 분들도 초반에만 가고 잘 안 간다고 하더라고요. 왜냐면 가면 사람이 너무 많대요.
맞아요.
겨울이나 아니면 한여름에 가면 그래도 좀 사람들이 덜한데 봄이나 가을에 가면 외지에서 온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사실 석촌호수 가보신 분들 아시겠죠? 저 많이 가봤거든요. 저도 옛날에 어릴 때 소시적에 거기 데이트도 많이 했었고, 근데 거기가 사람들이 걷는 그 도로가 그렇게 넓지가 않아요. 유도인구에 비해서. 요즘엔 또 러닝 크루들도 막 많고 뛰어다니는 사람들도 있고 막 이래서 사실 거기가 되게 쾌적하게 걸을 수 있는 거리는 좀 아닌 것 같긴 해요. 예쁘긴 하거든요, 되게.
맞아요.
벚꽃 구경하러 가는 데지 거기서 뭔가 이렇게 한적하게 운동하고 이럴 수 있는 곳은 또 아니더라고요.
계속 피해가야 되고 피해줘야 되고 네, 네, 그런 게 계속 생기니까 맞아요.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네. 개인적으로.
그리고 제가 보는 거는 여기가 역세권이긴 한데 몽촌 토성역이잖아요.
몽촌토성역. 네, 맞아요.
팔 호선인데 사실 그렇게 선호되는 역은 아니잖아요. 이게 호선도 그렇고.
맞아요.
그러면 잠실역에서 갈아타야 되는데 환승 시간이 또 있고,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조금 그 메인 지역이 있는 데보다는 교통이 좀 떨어지지 않느냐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있어요.
네.
어떻게 생각하세요?
실제로 제가 이 동네 교통을 많이 이용해 본 사람으로서 말씀을 드리면 몽촌토성역 팔 호선을 타고 잠실에 가서 갈아탄다는 건 현실적으로 좀 되게 어려워요. 왜냐하면은 그거는 모르는 사람들은 그렇게 탈 수 있지만 실제로 입주민들은 절대 그렇게 안 탈 거예요. 왜냐하면은 잠실역이 환승 거리가 엄청 길어요. 차라리 그냥 여기 대로에 버스 타고 가서 잠실역 앞에서 내려서 이 호선을 타는 게 훨씬 합리적이고요. 아니면은 좀 이쪽에 가까우신 분들은 오히려 자-, 잠실 나루역을 가는 게 훨씬 합리적이죠.
이 호선을 이용하시는 분들 중에 결국 역세권의 가장 큰 좋은 점은 업무지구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게 좋은 거잖아요.
네네. 네.
그래서 우리가 자꾸만 강남 접근성 얘기하는 게 강남에 큰 업무지구가 있고, 어, 강남 테헤란로나 이런 데 말고도 뭐 도산대로도 업무지구가 있고 신사 쪽도 있고 되게 많잖아요. 그리고 종로 쪽이나 뭐 여의도나 뭐 이런 업무지구들이 많은데 이런 데로 얼마만큼 빨리 접근할 수 있느냐, 어, 그리고 지티엑스의 성패는 또 거기 달려있다 막 얘기를 했잖아요. 그렇게 봤을 때 팔 호선이 앞에 있는 거는 큰 메리트는 아니다 라고 보시는 거죠.
팔 호선이 굳이 쓰인다면은 석촌역을 가는 데 쓰일 것 같아요. 석촌역이나 천호역을 가는 데 쓰일 것 같다. 그, 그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 구 호선 급행을 석촌에 가서 갈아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강남권으로 찔러서 뭐 여의도까지 간다라고 하면은 석촌역을 가는 데는 의미가 있을 것 같긴 합니다.
네.
구 호선이 또 있어요. 여기 옆으로 오면은 한성백제역이라고 구 호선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현실적으로 구 호선은 안 타실 것 같아요.
네네. 아, 여기 있네.
차라리 팔 호선 타고 와서 석촌역에서 구 호선을 환승을 하지 이렇게 막 십 분 넘게 걸어가서 구 호선을 탈 것 같진 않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.
그럼 우리가 이거 한번 보죠. 교통, 어, 상권 이거 언급을 좀 해봤는데 어쨌든 잠실 르엘하고 래미안 아이파크가 비교가 되는 단지잖아요.
네.
근데 어떻게 보세요? 두 개를 보면.
어, 사실 위치만 딱 놓고 보면은 르엘 쪽이 이제 잠실역 쪽에 더 가깝기 때문에 상급지가 아니냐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지만, 또 한편으로는 래미안 아이파크가 조금 더 대단지고 그리고 올림픽 공원을 완전 앞으로 끼고 있기 때문에 여기도 생활 여건이 되게 좋은 편이잖아요. 그래서 뭐 사실 비슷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실제 지어져 봐야 알겠지만 공개되어 있는 자료들로 봤을 때 안에 하드웨어적인 것들을 좀 뜯어보다 보면 실제로 고급화도 잘 된 걸로 보여져요. 그래서 르엘이 조금 더 비싸지 않을까.
아, 리딩을 좀 더 하지 않을까?
네.
스토피지라면 어, 팔십사 타입을 그냥 공짜로 하나 준대. 어디, 어디 갈 거예요?
저는 르엘.
어, 왜요?
만약에 공짜로 주는 게 아니고 공짜로 살아라 라고 하면은 음. 래미안 아이파크를 살 것 같은데, 저는 올림픽공원 가는 거를 되게 가깝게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.
어, 왜요? 왜 판단이 달라져요? 음, 어, 저도 같은 생각을 했는데 어, 르엘하고 래미안 아이파크랑 둘 다 어디가 좋다라고 얘기하기 힘들어요.
네.
그건 다 장단이 있는데 르엘은 아까 장단점 설명을 해주셨고, 근데 저도 공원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.
네.
공원을 얼마나 빠르게 갈 수 있느냐가 삶의 질에 제, 저한테는 너무 큰 영향을 줘서 어, 저도 올림픽공원 바로 앞에 있는 여기를 점점 좀 더 선호하지 않을까 싶고, 잠실역 접근성이랑 뭐 이런 거 또 좀 더 고급화된 거 이런 걸 선호하시는 분들 르엘을 좀 더 선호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근데 뭐 큰 차이 없이 비슷하게 갈 것 같아요.
네, 바로 옆에 있는 단지니까. 네. 그러면 엘리트랑 르엘, 래미안 아이파크 요걸 비교하면 어떨까요?
음, 사실 십칠 년 만에 거의 신축이잖아요. 이게 십칠 년 맞나? 십칠 년이네요. 이천팔 년 이후로 지금 네, 이십오 년식이 그 다음 등장을 한 거니까.
신축이 없으니까 잠실에. 네.
근데 또 그쪽의 수요자들은 조금 다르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 여기는 중학교 자녀들부터 수요들이 다른 데로 떠날 여지가 있는 곳이고, 그렇기 때문에 수요 자체는 조금 다르지 않을까라는 일단 그런 생각을 먼저 해볼 수 있고, 가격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는 엘스보다는 무조건 비쌀 것 같고요. 일단 적어도 삼십억 이상은 다 찍어주지 않을까, 팔사 기준으로.
엘스가 이십칠억 기준을 봤을 때 어차피 가격은 연동되게 돼 있거든요.
네네.
엘스가 빠지면 여기도 빠질 텐데, 근데 십칠 년의 연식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, 위치는 엘스가 좀 더 좋지만 좀, 좀 더 이제 강남이 가깝고, 근데 여기가 신축이고 하다 보니까 더 비쌀 거다.
그리고 신축에 또 쏠림 현상이 있을 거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면 한 평당, 현재 기준으로 평당 한 일억 가까이는 가지 않을까,
그러면 엘스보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비쌀 거다라고 보시는 거네요.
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, 저도 한, 저는 이십 퍼센트까지는 아니고 저는 평당 뭐 일억 갈 수도 있겠지만 저는 조심스럽게 예측하기로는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더 비싸게 가지 않을까 싶어요. 저 엘스보다.
한 삼십억 초반 정도.
삼십억 초반, 삼십억에서 삼십한 이억 요 사이로 엘스가 이십칠억이나 이십육억에 맞춰져 있으면 그 정도 갭이 벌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 이십 퍼센트까지는 그래도 엘스가 가지고 있는 장점도 있어서 그래서 그 정도까지는 안 벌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, 저는. 네, 그래서 뭐 아무도 모르죠. 그럼 어떻게 알겠어요, 우리가. 그러면 이거 하나 얘기해보죠. 뜨거운 감자, 개포 vs 잠실. 어디가 나을까요? 개포는, 개포랑 잠실이 항상 비교할 때 잠실은 신축이 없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개포에는 대규모로 신축이 들어오니까 아, 개포가 더 대장이야, 더 상급지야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, 저는 위치 자체는 잠실이 더 좋다고 생각해요. 저는 솔직히 저는.
저도 근데 거기엔 동의합니다.
예, 예. 왜냐면 잠실은 올림픽대로 바로 탈 수 있고 이게 너무 중요하거든. 근데 개포는 너무 외진데 있잖아요, 강남구에서. 근데 개포가 신축들로 밀어 올렸는데 이제는 잠실도 신축이 들어온단 말이야. 래미안 아이파크, 르엘 이렇게 들어오잖아요.
네.
어디가 더 리딩을 할까요?
어, 근데 또 잠실하고 개포를 비교했지만 르엘하고 래미안 아이파크는 또 잠실 중에서도 조금 이제 후순위의 입지에 있는 곳이잖아요. 신천동이기 때문에.
그렇죠.
그래서 그것까지 고려했을 때는 사실 개포가 그래도 가격적으로는 조금 더 비싸지 않을까, 개인적으로.
음, 학군지기도 하고.
네네네.
음.
예를 들어 엘스 뭐 리센츠 자리에 신축이 들어왔다라고 하면은 무조건 거기가, 네.
음, 신축이 들어온다. 아, 거기가 좋다.
실제로 주공 오 단지가 나중에 들어올 거잖아요.
네네.
아직은 멀었지만 거기에 들어온다면 개포보단 당연히 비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네. 음, 네네. 그건 저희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<laughs> 악플 달지 말아주세요. 네, 그리고 뭐 다른 특이할 만한 상황이 있을까요? 저희가?
갑자기 생각난 거 하나 있습니다. 꼭 해야 되는 얘기. 여기에 지하에 분리수거장이 들어가거든요. 근데 지하 분리수거장이 저번에 우리 원베일리 갔을 때 되게 안 좋았잖아요.
네네. 지하에 분리수거장이 있는 거를 저도 이번에 원베일리 육십팔 평 촬영할 때 처음 봤는데, 원베일리에 원래 난 지상에 있는 줄 알았어.
네.
근데 층마다 분리하는 게 제일 좋고요. 근데 관리비가 많이 나오겠죠 그러면. 근데 지하에다 놓으니까 이 냄새가 잘 안 빠져. 지하 주차장 그 일대는 사실 전 너무 별로였어요. 어? 이렇게 지저분하지? 냄새도 잘 안 빠지고 이런 느낌이 있었거든요. 신축인데도 불구하고. 그래서 지하에 분리수거장 놓는 건 전 좋은 생각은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입주민들이 지상에서 걸어다니면서 이 단지 조경을 만끽해야 되는데 거기에 분리수거장을 놓으면 막 파리도 꼬이고 막 이런단 말이야. 재수없으면 막 쥐도 나오고 막 이래요.
네.
지상에 놓는 걸 꺼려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. 근데 지하에 놓으면 더, 더 이게 쉽지 않아요. 냄새가 안 빠지거든. 트리마제 같은 경우도 지상 일 층에 그 분리수거장이 있어요. 근데 제가 트리마제 살 때 어 이제 박스 같은 거 모아가지고 일 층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버리러 가잖아요. 근데 거기 냄새가 너무 많이 나는 거야. 근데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어요. 제가 살 땐 그랬어요. 그래서 이거를 좀 다른 방식으로 처리하는 게 관리비가 좀 나오더라도 그게 맞지 않냐 생각이 드는데, 그건 또 이제 입주민들 합의가 있어야 되는 거죠.
지하에 쌓아놓은 아파트에 살아본 적이 있거든요. 근데 거기는 관리 되게 잘 돼요. 옛날 아파트인데도.
음, 관리의 문제인가요?
네, 관리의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여기 조합원분들이든 이런 건 확실히 이견 개진을 해서 관리가 잘 될 수 있게 운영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음, 관리의 문제다.
그 충분히 관리를 잘 할 수 있거든요.
아, 관리의 문제면 제 생각이 틀렸을 수도 있겠네요.
그리고
좀 구조의 문제라고 생각했거든요, 저는.
근데 이게 지하가 또 되게 위험한 게 화재가 났을 때가 감당이 안 돼요. 화재가 나서 엄청 큰 피해를 입었던 사례가 목동에서 한 번 있었거든요. 아. 목동에 부영 그린 일 차라고 아파트가 있었는데 거기 계속 한동안 펜스 쳐져 있고 아파트 기능도 아예 안 돌아가고 그랬던 곳이라서 요즘 막 건전지 같은 것도 일반 쓰레기 그냥 막 버리고 그러잖아요. 그럼, 그럼 이제 완전 큰 참사가 날 수도 있.
네네. 네, 그래서 뭐 그거는 아파트에서 해야 될 문제이기 때문에 네, 어쨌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늘 살펴봤고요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